여러분 안녕하세요. 산타 윤입니다. 자, 여러분 아주 오랜만에 산을 찾은 것 같습니다. 이제 서울 지역 장마가 한동안 또 이어지다가 어, 그저께부터 좀 그치기 시작해가지고 오늘 날씨가 아주 맑아요. 그래서 산을 찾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아주 아주 짧고 어, 굵지도 않습니다. 짧고 가볍게 올라서 멋진 경치를 볼 수 있는 불암산의 애기봉 코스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굉장히 가성비가 훌륭한 곳으로 많이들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핫한 곳은 와봐야죠. 그래서 저도 애기봉을 올라가면서 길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가시죠. 바로 이쪽으로 들어오시는 건데요. 처음 만나는 곳에 아주 아주 넓은 주차장이 있습니다. 여기는 주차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주차장을 살짝 지나서 바로 일주문이 보입니다. 이쪽으로 들어가면 애기봉으로 갈 수 있어요. 여기도 주차를 할 수 있네요. 근데 바로 아래에 넓게 있으니까 거기다 하시면 되고, 이렇게 쭉 오면 짠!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음, 이쪽으로 계곡물이 흐르고 있네요. 불암사로 가려면 왼쪽으로 가시고 우리는 오른쪽으로 갈게요. 오, 여러분 여기도 주차를 할 수가 있네요. 아주 등산로 바로 직전까지 <laughs> 주차를 할 수 있게 돼 있어요. 어, 굉장히 가깝습니다. 십 미터? 십 미터 정도 쭉 걸어왔는데 여기서 이제 바로 이 불암산 적혀있는 어, 요거 보이시죠? 자, 이거를 왼쪽에 두고 꺾어서 갑니다. 으쌰. 파란색 천막, 초록색 천막, 차 그늘막 이쪽에서 우측으로 가야 한다고 해요. 이쪽으로 쏙 들어가서 십 분 만에 아주 멋진 애기봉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드디어 그늘입니다. 호호.
자, 여기 이정표 있네요. 여기서 일단 식송마을로 이 방향으로 따라갈게요. 네, 계곡물이 흐르는 곳이라 살짝 미끄러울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무리 짧아도 안전한 신발, 등산화, 경등산화로 꼭 신어주세요. 올라가 봅시다. 짠, 여기 쉴 수 있는 벤치 있고 요렇게 쭉 가는 길도 있는데 약간 좌측으로도 길이 나 있거든요. 이쪽으로 가야 애기봉을 갈 수가 있습니다. 아샤. 아, 여러분, 오늘 또 폭염주의보가 떨어졌습니다. 지금 비 온 다음에 아주 날씨가 너무너무 무더워졌어요. 지금 삼십이 도거든요. <laughs> 삼십이 도인데 그래도 여기 숲에 산에 들어와 있으니까 선선해요. 진짜 해도 가려주고 여기 뻥 뚫린 데가 아니라 정상은 이제 트여 있어서 그늘이 없지만 가는 길은 아주, 아, 햇빛도 가려주고 시원합니다. 예. 오, 진짜 십 분이네요. <laughs> 요 계단이 나오면 이제 거의 다 온 거예요. 진짜 엄청 가깝다. 세상에. 와. 아, 여러분, 요즘에 특히 제가 산에 가면 좀 종종 보이는 모습이 이렇게 음악을 크게 이제 외부로 틀어놓고 산행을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어르신들이 많다 보니까 등산 인구가 라디오를 그렇게 틀어두셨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젊은 분들이 이 산을 찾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그냥 노래를 틀어놓고 크게 어, 일행들이랑 막 신나게 오는 분들을 많이 만날 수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실은 이게 해서는 안 되는 행동 중에 하나입니다. 물론 에티켓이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고 타인에게 방해가 되지 않도록 자연을 즐길 수 있도록 소리를, 어, 외부로 크게 내지 않는 것, 그게 이제 에티켓이라고만 정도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사실은 자연보호법에도, 어, 소음을 유발하는 물건은, 기기는 가지고 소지할 수 없도록 법으로 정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만큼, 어, 산에서는 이런 큰 소리를 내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핸드폰으로 스피커로 음악을 켠다, 이게 되게 애매할 수 있잖아요. 소음을 유발하는 기기? 이게 스피커도 아니고 핸드폰인데, 그런데도 큰 소리로 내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는 사람 중에 하나라서 꼭 요런 에티켓들은 좀 지켜주셨으면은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막 야호 소리치는 분들도 있어요. 소리도, 음악 소리도 그렇지만, 근데 이 야호 소리는 왜 안 되느냐 하면 동물들이 놀랍니다. 굉장히 놀라고요. 그 다음에 이 그 소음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어떤 동물들은 이 소리에 놀라가지고 충동적으로 막 이렇게 달리다가 다치는 수도 있고, 어, 그런 경우가 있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은 야호도 해서는 안 돼요. 그러면 당연히 큰 소리로 노래 듣는 것도 자연을 위해서, 그리고 함께 산으로 오르는 많은 분들을 위해서 좀 자제를 해주시는 게 맞죠. 이제 근데 가면서 정말 혼자만이라도 노래를 이렇게 듣고 싶을 때가 분명히 있어요. 저도 그렇거든요. 특히나 지난번에 광청종주처럼 되게 지루하고 힘든 길을 혼자 가야 할 때는 노래라도 있으면 진짜 좋겠다라는 생각을 저도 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어폰을 끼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어폰을 끼면서 등산을 안 하는 이유가 외부 소리가 철저하게 차단이 되기 때문에 어, 주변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진짜 굉장히 위험한 일들이 많이 벌어질 수 있거든요. 예를 들어 어, 누군가 이제 구조의 소리가 있을 수도 있고, 누가 다쳤을 수도 있고, 아니면은 주변에 무슨 동물의 소리나 이런 거를 들어야 하는데 그거를 못 듣는 수도 있고, 그리고 저는 이제 제가 속도가 좀 빠르다 보니까 좀 앞질러 가고 싶을 때는 뒤에서 먼저 지나가겠습니다 하면서 가요. 근데 이어폰을 끼고 있으면 그 소리가 안 들리잖아요. 그래서 칠 년 정도 산행을 했지만 한 번도 이어폰을 끼고 산행을 한 적이 없어요. 근데 정말 음악이 듣고 싶을 때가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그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외부 소리도 들을 수 있고 음악도 들을 수 있는데 밖으로는 음악 소리가 나가지 않는 획기적인 <laughs> 알려드릴게요. 자, 십 분 만에 진짜 다 왔습니다. 우와, 짠! 애기봉 정상석 저기 있어요. 이따 가서 저도 사진을 찍겠습니다. 여기 한번 둘러볼게요. 와, 미쳤다. 이래서 가성비 최고라고 하는구나. 짠! 애기봉 정상석입니다. 이게 작년에 이게 없어졌었잖아요. 어떤 분이 훼손을 해가지고 이게 없었는데 올해 사월에 아마 이거를 새로 올렸을 거예요. 근데 이게 작아 보이지만 여러분 무게가 거의 칠십 킬로그램 된다고 합니다. 보세요. 크기는 작거든요. 하나, 둘, 세 뼘이 채 안 되는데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거를 실제로 지게로 지고 올라오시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고생을 하면서 올려놓은 거니까 절대 훼손하지 말고 아, 눈으로만 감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애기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어폰을 끼지 않고 노래도 전혀 듣지 않고 등산을 칠 년 동안 해왔는데 그것을 깬 음악을 들으면서 등산을 할 수 있게 해준 아이템을 최근에 만났습니다. 바로 지금 제가 계속 아까부터 끼고 있었던 건데요. 바로 소니의 링크버즈라는 이어폰인데요. 굉장히 독특하게 생겼고 일단 외부 소리가 차단이 안 돼요. 저처럼 야외 활동이 많거나 아니면 일하면서 통화도 많이 하고 외부 소리도 들어야 하는 분들에게는 굉장히 적합한 제품이거든요. 제가 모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짠! 요렇게 생겼어요. 너무 신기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진짜 신기해요. 구멍이 뚫렸어요, 여기. 그래서 요거를 요렇게 착용을 딱 하면 착용하고도 외부 소리가 거의 다 들리거든요. 또 하나는 이 야외 활동, 아웃도어 활동을 하면 뭐 뛰거나 산을 오르거나 자전거를 타거나 막 하는 이런, 어, 조금 격렬한 운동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어폰이 떨어질까 봐 걱정할 수도 있는데 이 링크버즈는, 어, 이렇게 귀에 딱 맞도록 디자인이 되어 있고 그 다음에 떨어지지 않게 이렇게 귀에 싹 꼽는 팁이, 고정 팁이 있어요. 그래서 절대 벗겨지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요 팁도 다섯 가지 종류로 뭐 small, M, large 이렇게 사이즈가 있어서 자기 귀에 맞는 걸로 골라서 끼시면 절대 떨어질 일이 <laughs> 없습니다. 지금 제가 어, 오늘 산행이 좀 짧기는 했지만 차에서부터 끼고 내려와서 등산을 하고 사진을 찍고 간식을 먹고 좋게 한 시간은 되거든요. 근데, 어, 불편한 점이 없어요. 그렇게 아프거나 귀가 눌리거나 압박이 되지도 않고 고정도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질도 좋습니다. 통화 음질도 괜찮고요. 아, 그리고 제가 놀랐던 기능 중에 하나는 내 목소리가 들렸을 때 얘가 자동으로 음악이 정지가 됩니다. 이거는, 어, 기능적으로 내가, 어, 선택을 할 수도 있고 해지를 해놓을 수, 해제를 해놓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필요하실 때는 내 목소리가 딱 어, 안녕하세요? 라는 목소리가 나오면 음악이 자동으로 정지가 돼요. 어, 어느 정도로 이제 민감도를 제가 테스트를 해봤냐면, 어, 이 주 전까지 제가 후두염으로 목소리가 완전히 나오질 않았고 계속 <clears throat> 이런 소리를 계속 내야 됐었던, 어, 시기가 있었어요. 얼마 전에. 근데 이거 제가 이제 테스트를 해본다고 계속 끼면서 생활을 했었는데 세상에 말을 하지 않고 그냥 <clears throat> 목이 안 나와서 <clears throat> 이렇게만 했는데 그 기능을 켜두니까 음악이 멈추더라고요. 그래서 야, 이거 민감도 대박이다. 이거 진짜 일상생활에서 너무 회사에서 끼고 다니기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도 했고, 특히 지금 같은 여름철에 얘가 또 빛을 발하는 이유가 뚫려 있다 보니까 디자인이 이렇게 뽕 귀에 들어가는 부분이 뚫려 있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되게 시원해요. 지금도 끼고 제가 말을 하고 있는데도 외부 소리, 바람 소리, 차 소리, 주변 사람들 말소리 다 들립니다. 아주 훌륭한 아이템을 찾았습니다. 자, 여러분, 불암사에 주차를 하고 올라오시면 진짜 십 분이면 뚝딱 올라오실 수 있는 아주 멋진 곳입니다. 애기봉 정상석 돌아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절대 훼손하지 말고 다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자연도 이런 고유 상징물들도 좀 지켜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오 분 만에 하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도 정상까지 연계가 되어 있긴 하지만 등산로가 좀 험하고 암릉을 타야 하는 코스이기 때문에 저는, 어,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도 안전하게 산행하는 게 가장 중요하니까요. 정상을 가시려면 다시 불암사로 내려가서 등산로를 따라서 정상으로 가시는 방법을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너무 좋아요. 뒤에 경치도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짠!
그 젊은 사람들이 추가돼가지고
자, 다시 주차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와, 진짜 여기는 대박이네. 그리고 비 피해가 상당히 많았어요, 다른 지역은. 그래서 뭐 지리산도 그렇고 강원도 쪽, 그다음에 전남 뭐, 뭐 이쪽 전부 다 비 때문에 피해가 많기 때문에 당분간은 그쪽으로 비가 많이 왔던 지역으로 산행을 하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아요. 지반도 매우 약해져 있을 거고요. 언제 어떻게 산사태가 날지 모르기 때문에 저는 한동안은 이런, 어, 먼 곳, 비가 많이 왔던 이런 지역의 산행을 좀 자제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사실은, 어, 주변에 가벼운 산을 찾다가 안 와봤던 불암산의 애기봉을 한번 와보자 해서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안전이 항상 최우선이니까요. 무리해서 이제 비가 그치고 해가 떴다고 험한 산이나, 어, 비가 많이 내렸던 지역의 산은 좀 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내려올 땐 더 빠르게 호다닥 하산을 완료했습니다. 오늘은 불암산 애기봉 코스 다녀왔고요. 불암산 정상만 가보셨다면 여기 애기봉도 꼭 한번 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등산 시간은 왕복 다 해도 위에서 쉬고 하는 시간을 포함해도 한 시간 내면 충분하고요. 위에서 많이 쉬고 싶다 하시면 한 시간 이상을 잡으셔도 좋습니다. 코스 너무너무 쉽고요. 짧고요. 남녀노소 모두 와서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사월에 다시 애기봉 정상석이 돌아왔으니까 인증하러도 한번 와보시고 어, 힐링하는 그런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항상 안전이 최우선입니다. 안전한 산행, 행복한 산행하시고 자연을 이기려 하지 말고 즐기세요. 안녕.